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강원도 춘천에 사는 그 유튜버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지난해부터 저는 영상 촬영을 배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 춘천에 서면에 위치하고 있는 강원시청자미디어센터에서 편집 기술을 배우고 촬영 기술도 같이 배웠습니다. 영상을 시작하다 보니까 점점 영상 촬영이 재미있고 편집하는 게 재밌다 보니까 이제는 그 유튜브를 만들어서 제가 직접 그 춘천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춘천의 아름다운 그 전경이라든지 모든 모습을 제가 다니면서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또 저희 그, 어, 지인들이 그 인생 스토리가 있, 그런 게 있으면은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구독을 해주시기 바라면서 지속적으로 계속 영상을 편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그 영상은 춘천의 그 아름다운 공천 위에 있는 안보회관이 있습니다. 춘천에 그 엠비씨 방송국이 있는데 엠비씨 방송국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그 안보회관이 있습니다. 그 안보회관 위에 올라가면 지금 한창 벚꽃이 피고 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찾아간 것은 춘천지구 전적기념관을 찾아갔습니다. 찾아가서 거기서 보고, 그 다음에 주변에 그 예전에 사용했던 항공기들이 그 뭐, 항공, 실제 항공기들이 모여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모습도 보고, 그래서 주변에 벚꽃이 한창 피어 있어가지고 그 벚꽃도 촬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 벚꽃 모습도 보고, 그 다음에 요즘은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많이 없기, 없기 때문에 그 지금 모습이 그 영상에는 많은 분들이 담겨 있지 않으셔도 한번 촬영을 해보시고, 춘천 오시면은 그 닭갈비와 막국수가 유명합니다. 그래서 그 앞으로도 그 유명한 닭갈비, 제가 좋아하는 닭갈비집과 그 막국수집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창 벚꽃이 피어 있기 때문에 춘천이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그 춘천에서 이제 내려보는 이제 춘천시의 전경이라든지 그 전적기념 올라오면 이승복 어린이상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승복 어린이상에서 또 한번 내려다보는 그 공천의 야외 음악당, 야외 음악당에서는 그 어, 누구나 그 롤러스케이트나 킥보드를 가지고 자전거를 가지고 와서 놀 수 있는 그런 그 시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데에도 오셔가지고 한번 그 춘천을 즐길 겸 해서 한번 오시면은 그 많은 추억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춘천을 대표하는 공유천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지금 많이 풀렸으니까 오셔가지고 오리보드도 좀 타시고 그러면서 그 춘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춘천을 소개하는 이제 앞으로 이제 레고랜드가 되면 또 레고랜드도 또 역시 그 많이 그 관광객들이 오실 것 같고, 그래서 삼악산, 뭐 금병산 이런 데를 좀 안마산을 소개해 드렸는데 앞으로는 이제 관광지 쪽으로 좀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그 춘천에 대해서 춘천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